안녕하세요. 락앤탱구르르 탱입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려고 10년 전 영상부터 다시 보고 있는데 이 영상은 빨리 공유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빨리 편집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2014년에 필리핀에 갔을 때 수중에서 찍은 영상이에요. 보시면 아주 귀여운 복어가 보이시죠? 이 복어가 살아나갈 바다가 굉장히 청명하고 깨끗하고 희망에 차 있는 것 같은 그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계속 좀 감상해 보실까요? 저는 이 다이빙이 처음으로 나간 해외 다이빙 투어였는데요. 그래서 그때를 생각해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빛내림도 되게 좋았고 산호가 되게 아름다웠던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영상을 다시 찾아보았는데요. 다시 보니까 역시 산호가 굉장히 많고 건강하고 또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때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 이런 바다를 직장을 다니다가 가끔씩만 볼 수 있어도 살맛 나겠다. 나는 이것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것은 니모로 유명하죠. 니모가 살고 있는 말미잘이에요. 다이빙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생긴 부드러운 말미잘 안에는 니모 친구들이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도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안쪽에 니모들이 자기 집을 지키기 위해서 침입자들을 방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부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얼마 전에, 그러니까 2023년에 필리핀 코론으로 갔다 왔을 때 찍었던 바닷속 영상입니다. 보시면 이때 산호가 있죠. 그리고 사실 시야나 그날 빛내림이라든지 날씨 같은 것에 이런 풍경은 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봐야 되긴 하는데요. 방금 전까지 보셨던 10년 전 필리핀 물속보다는 확연히 산호가 줄어들고 또 이런 지금 보시는 아까 설명드렸던 니모가 사는 말미잘들도 죽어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네, 다시 돌아와서 10년 전 영상인데요. 이번에 코론에 갔을 때 체감적으로 느껴졌던 것은 수온이 되게 높았다는 것이에요. 거의 한 29도가 나왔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호주에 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라고 산호로 굉장히 유명했던 공간이 있는데 그곳이 이제 수온이 높아지면서 다들 백화현상이라고 해요. 이제 이 산호들이 하얗게 죽어가는 현상이 이제 그렇게 되어서 아름다움을 잃었는데 필리핀도 곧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행이 끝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더 하게 되었습니다.